담배를 많이 피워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마세요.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마세요. 이게 증언하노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증언한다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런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 그리스도인은 옛사람, 옛사람의 그 부끄럽고 추한 모습으로 사는 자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첫 번째 단계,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하나님에게서 떠난 자, 그래서 감각이 없는 자가 되어서 모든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는 이 옛사람, 이 옛사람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이 옛사람을 떠나버리라는 거예요. 네. 옛사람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이 옛사람의 성품, 옛사람의 생활, 옛사람의 습관, 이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벗어버리고 떠나보내라는 것입니다. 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떠나보내되 다시는 찾지 못하도록 멀리 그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떠나보내라는 것입니다. 그 옛사람의 습관, 옛사람의 흔적, 옛사람의 그, 그 생활 버릇들이 가까이 두면 또다시 그것이, 그것을 내 것으로 또 줍습니다. 여러분, 저는 초등학교에 다닐 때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고무신을, 검정 고무신을 신고 다녔어요. 검정 고무신. 그런데 이놈의 검정 고무신이 얼마나 질긴지, 이거 폐타이어로 만든 검정 고무신. 아, 이게 떨어져야 새로운 신발을 다른 친구들이 사시는 운동화를 하나 얻어 신을 텐데 이 검정 고무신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질긴지. 그래서 그 검정 고무신을 가지고 돌에 막 이렇게 민대보기도 하고 말이죠. 예. 보통 그거 하나 사면 일 년, 이 년이 가는 거예요. 예. 운동화 하나 사고 싶은데 친구들이 운동화 신고 다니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명절에 운동화를 하나 예, 얻어 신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무신 찢어지고 다 딸가서 밑에서 물이 올라오는 이 검정 고무신, 이걸 멀리 보이지 않는 곳에 버려버려야 되는데 이걸 집에 놔놓습니다. 그러면 어떨 때는 운동화가 아까워서 그 검정 고무신을 또 신고 학교에 가야 되고, 비가 오면은 저희 아버지가 야, 오늘 비 오니까 고무신 신고 가. 그러면은 그 검정 고무신을 신고 학교에 가야 됩니다. 그 검정 고무신을 신으면은 물이 새서 발바닥에 칠벅칠벅칠벅 그러면서 그 검정 고무신을 없어질 때까지 검정 고무신 그거 눈에 띄면 신게 되는 거예요. 어느 날 그 검정 고무신이 없어져 버리면, 눈에서 떠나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검정 고무신을 안 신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옛사람, 옛사람의 성품, 인격, 옛사람의 생활 습관, 옛사람의 흔적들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벗어버리되 눈에 보이지 않게, 다시 손으로 닿지 않게 멀리 떠나보내라는 것입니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첫 번째 단계. 그 다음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이십삼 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첫, 첫 번째 단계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그 다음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심령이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심령이 새롭게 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영혼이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네. 영혼이 거듭나. 영혼이 거듭난다는 말은 우리 영혼에 새로운 싹이 나고 새로운 생명이 움트는 것을 말합니다. 영혼이 거듭난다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내가 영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시면 성령님께서 우리 영혼을 거듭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 거듭나게 만든 현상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라는 사실이 알, 알게 되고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속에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심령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 사람이 달라지는 거예요. 속 사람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거듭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고 나서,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을 입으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마음과 성품과 인격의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네. 예수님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닮아감으로 예수님의 인격의 옷을 우리가 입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의 옷을, 예수님의 생활과 삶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 사람이 되는 거래요. 그러는 겁니다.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고 거듭나게 되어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그리고 우리의 성품과 인격과 삶의 옷을, 예수님의 옷을 입는 거예요. 이것이 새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늘샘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되 옛사람의 옷을 멀리 손에 닿지 않게, 눈에 보이지 않게, 다시는 잡지 못하도록 옛사람의 성품과 옛사람의 인격과 옛사람의 생활과 삶을 그 부끄러운 감각이 없어서 모든 것을 방탕에 방임해서 욕심대로 행하는 우리의 옛사람, 그것을 멀리 떠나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어 우리 영혼이 거듭난 자가 되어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과 성품과 인격의 옷을 끊임없이 새롭게 입어가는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사람, 이것이 바로 새로운 사람, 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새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롭게 만드는 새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 첫 번째 모습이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을 하시면서 첫 번째 기적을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사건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다. 예수님은 공생의 첫 번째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시사합니다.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다. 예수님은 그 기적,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그 기적, 좀 맛이 없는 질이 떨어진 포도주, 그 포도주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잘 또 어, 다른 어떤 것으로 어, 잘 좀 이렇게 만들어서 맛있는 좀 질이 더 나은 포도주로 바꾼 것이 아니에요. 네.
잘 조절해서 거기에 다른 것을 가미해서 요리해서 이렇게 그 포도주의 맛을 좀 바꾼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드신 것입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것을 본질적이고 근본적으로 다른 것을 만들었, 만들었다는 말입니다. 오염되고 더러운 물을 정화시켜서 깨끗한 물을 만들어주신 것도 아니고, 맛이 떨어진, 질이 떨어진 포도주를 뭐 설탕을 넣고 손을 써서 맛을 좀 좋은 포도주, 또 좋은 질의 포도주로 바꾼 것이 아니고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다라는 것은 전혀 다른 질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본질적이고 근본적으로 새로운 것을 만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변화된 사람, 뭐 바로 이와 같은 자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허드렛 물이에요. 우리는 쓸모없는 물이에요. 보잘것없는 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손에 붙잡혀질 때, 예수님에게 순종할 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허드렛 물, 보잘것없는, 쓸모없는 물과 같은 것을 예수님께서 질 좋은, 맛있는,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포도주로 만드는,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되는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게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십오 장에 그들은 홍해 바다를 건넙니다. 홍해 바다를 건넌 다음 홍해 바다의 그 기적의 감동과 흥분을 가지고 그들은 광야길을 걸어갑니다. 삼 일 동안 광야길을 걸어갑니다. 삼 일 동안 그 무더운 광야길을 걸어가니까 삼 일 전에 홍해 바다의 그 기적의 흥분과 감격은 이제 잊혀지고 그들은 목이 마르고 지치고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 마음속에 물을 찾게 됩니다. 목이 말라서 죽어가는 목이